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 만난 거예요. 예수님 큰 빛 가운데 예수님 만나고 자기의 모든 과거, 학벌, 집안, 자기 지위를 다 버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전하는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어땠냐? 그러면은 예수님 전하는 일하는 일을 시작해서 잘 먹고 잘 살고 돈 벌고 떵떵거리며 높은 지위를 누렸냐? 오늘 여기 사람들이 선생님 선생님 하니까 그가 좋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가 가는 곳마다 매를 맞기도 하고 쫓겨나기도 하고 굶주리기도 하고 그리고 풍랑을 맞아가지고 바다에 빠져서 죽기도 하고 죽기 직전까지 가기도 하고 그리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오늘 여기 에베소서를 썼는데 이 에베소서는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어떻게 됐다고요? 로마에 잡혀서 군관들에 의해서 로마로 압송됐습니다. 그래서 로마 감옥에서 지금 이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인들도 그렇고 이 에베소서를 쓴 사도 바울도 그렇고 예수님 믿고 어떻게 됐어요? 고난받았고 궁핍해지고 옥에 갇히고 핍박받고 어려워졌어요. 예수 믿고 잘 됐습니까? 아니요. 예수님 믿고 안 됐어요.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면, 우리 이 땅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 믿고 잘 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도 바울은 여기 뭐라고 기록하고 있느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 아이고, 예수님 믿고 잘 된 일 없으면 왜 교회에 나와요? 왜 나오십니까? 아유, 예수님 믿고 잘 되는 거 없으면 뭐 어떻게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갑니까? <clears throat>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 예수의 사도가 된 바울, 우리는 하나님 뜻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호의호식하고 뭔가 성공하려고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나님 믿는 것입니다. 아멘.
저희 아내가 저랑 결혼하고 힘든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렇죠? 고생을 너무너무 많이 합니다. 애 셋 키우랴, 집안일하랴, 돈 벌어오랴, <laughs> 그리고 뭐 교회 일도 돌보랴, 맨날 집안 치우랴, 뭐 설거지하랴, 교회 치우랴, 내가 이러려고 막 그럽니다. <laughs> 그러면은 늘 그런 얘기 다 들어보셨죠? 남자분들은 하는 얘기 막 들으시죠? 그 하는 뭐가 섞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막 그런 얘기 딱 들으면은 한 제가 이제 결혼한 지 한 13년, 14년 되니까 그런 얘기들은 하고 얼른 조심해서 가서 막 설거지를 하든지 얼른 뭘 하든지 뭐 이렇게 피합니다. 예, 그리고 아니면은 뭐 얼른 뭐 애들을 하고 놀든지 뭐 어떤 피할 길을 마련하는데, 그리고 하도 많이 들어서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할 때도 있습니다. 그죠? 예, 우리 임문고 성도님이 제일 크게 웃으시네. <laughs> 그 여자분들 목장 모임 하라고 그랬더니 제가 들리는 얘기로는 뭐 좋은 서로 기도도 많이 하지만 이 남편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한다고 그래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런 얘기 한대요. <laughs> 자, 어쨌든 막 그런 어려움들 이야기하는데 그냥 그렇죠. 삶이 어렵죠. 또 한 가정의 부인으로 아내로 엄마로 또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냥 그렇지 어렵지 이렇게 뭐 해주는데 결혼하면서 딱 한 번 그 얘기를 들었어요. 작년인가 올해 초인가 저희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결혼하고 내가 믿음으로 이렇게 살아왔는데 정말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어떤 때는 힘에 지나치도록 돕고 섬기고, 뭐 저희가 뭐 넉넉한 형편 아니지만 있는 것 다해서 교회를 섬기고 또 때로는 다른 물질로 돕기도 하고 저희 걸 줄여가면서 이렇게 막 섬기는데 왜 이렇게 어렵지? 라고 저한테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나님 그 신앙생활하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렵지? 쟤한테 그 얘기를 한 십몇 년 만에 처음 탁 했는데, 다른 거 뭐 엄마로 힘든 거는 제가 그냥 허허 웃으면서 넘어가는데 자기 신앙적인 이제 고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렵죠? 왜 우리 교회는 계속 어렵고 힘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 질문에는.
근데 오늘 여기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에베소 교인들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서 정말 신실하게 살고 우리 원래는 은신상 팔아서 잘 살았었는데 이것도 포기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궁핍하기도 하고 때로는 고난도 당하고 옥에도 갇히고 하는데 하나님 왜 계속 힘들어요? 이 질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질문에 답이 있으세요? 여러분도 다 각자 삶에 어려움이 있고 고민이 있고 하나님 왜 내 인생은 늘 이렇게 어렵습니까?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답이 있으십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상황의 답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뭐라고요? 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개역개정에는 하나님 뜻으로 말미암아 내 욕심대로 내 주관대로 내 삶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은 하나님 뜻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 뜻으로 사는 것이다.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에요. 여러분 삶에 다 문제들 있잖아요. 어려움 있잖아요. 때로는 그것이 물질적인 어려움이고, 때로는 건강의 어려움이고, 때로는 가정의 어려움이고, 때로는 자녀의 어려움이고, 때로는 내 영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하나님 뜻이 있겠죠. 하나님 뜻이 있겠죠. 하나님 뜻으로 나를 이곳에 보내셨겠죠. 이 하나님 뜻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성도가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나를 이곳에 세우신 하나님 뜻이 있겠지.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그 뜻을 발견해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늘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서 이 다음에 길은 어떤 길이냐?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결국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말 사형장에 이슬로 사라진 그 삶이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 뜻을 발견한 겁니다. 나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내 뜻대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이 있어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아멘. 여러분 삶에 하나님 뜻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뜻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뭐라고 돼 있어요? 예수님 믿는, 우리가 하나님 뜻으로 예수님 믿는 거예요. 네가 이 땅에 종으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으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부귀와 권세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 살다가 죽어 사라지는 인생이 아니라 진정한 가치와 진리와 생명을 위해서 천국을 위해 살다가 가치 있는 인생을 살 것이다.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될 것이다.
그것이 예수 믿는 것인데, 예수 믿는 그 다음 뭐라고요? 에베소의 성도들. 뭐라고요? 에베소의 성도. 이 사람들의 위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믿는 것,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성도란, 하나님의 자녀라는, 하나님의 천국 시민이란 이 위치가 있고, 근데 또 다른 위치가 뭡니까? 에베소의 시민인 거예요. 에베소에 살고 있는 겁니다. 아직 두 발은 이 땅을 딛고 있는 거예요. 아직 내 몸은 이 땅 가운데 있는 겁니다. 에베소는 어떤 곳이었습니까? 말씀드렸잖아요. 향락이 판을 치고, 그리고 돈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coughs> 그리고 우상이 그들을 지배하는 이런 세상의 가장 죄와 그리고 악이 만연한 곳이 에베소였습니다. 우리가 왜 이 땅에 살아가면서 힘드냐? 우리는 천국 시민이지만 아직 내 두 발이 이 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 이 대한민국, 어떤 분들은 서울에, 어떤 분들은 경기도에 우리 발을 딛고 이 문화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살기 좋습니까? 어렵습니까? 왜 어렵습니까? 에? 왜 어려워요? 전쟁을 뭐라고요? 경쟁을 너무 많이 한다. 아, 맞아요. 이렇게 경쟁 많이 하는 나라 없습니다. 예. 외국 가보면요, 여유롭습니다. 지루해요. 예, 여유롭다 못해 지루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외국 가면은 처음에는 여유롭다, 한가하다 그러다 나중에는 지루해서 못 삽니다. <laughs> 매일 똑같은 거. 외국 사람 미국 가면요, 직장 딱 끝나면 그냥 바로 집에 가요. 집에 가서 뭐 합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서 가족들이 먹고 그냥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겁니다. 우리야 요즘은 조금 바뀌었어요. 코로나 이후에 집에들 바로바로 돌아가시는데 우리는 막 11시, 12시, 1시가 되도록 막 휘황찬란하지 않습니까? 예, 엄청 경쟁이 치열한 나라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 공부하는 것도 치열하고, 우리 애들 공부하는 거 외국에 갖다 놔봐요. 다 영재예요. 야, 이렇게 똑똑한 애들이 어디서 왔나 하고 막 다 박수 받을 겁니다. 그렇게 잘하는데도 애들이 불안해합니다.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치열하고 얼마나 팍팍하고 얼마나 경쟁이 심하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살아야 되니까, 치열한 곳에 살아야 되니까 어렵죠. 우리 이곳에 두 발을 딛고 살아야 되니까 어렵죠.
우리의 고민이 여기 있죠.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과 그리스도 안에 있지만 아직도 치열한 이 땅에, 아직도 어려운 이 땅에 살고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울 수밖에 없구나. 세상에서 갈등할 수밖에 없고 또 고난당할 수밖에 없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우리 성도들에게 지금 누가 편지합니까? 사도 바울이 편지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오늘 신앙생활하는 것은 누구의 뜻을 따라 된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3절에 뭐라고 기도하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내가 찬양한다는 거, 내가 노래한다는 거 언제 노래할 수 있습니까? 평안하고 기쁘고 즐겁고 할 때 노래할 수 있잖아요. 때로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너무너무 괴로워서 비탄의 노래를 부를 때가 있습니다. 그 이제 청년의 시절에 실연당하면은 왜 떠나느냐 내 여인아 막 이렇게 노래 부르잖아요. 이제 그래도 그런 노래, 그런 슬픈 노래 부를 수 있는, 뭐 노래 부를 수 있는 근거는 어디 있냐? 그래도 조그만의 일말의 소망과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비가라도 부르는 겁니다. 애탄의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예수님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는 소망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희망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의 희망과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다고요? 이 땅에 두고 있지 않아요. 내 육신에, 내 학벌에, 내 족보에, 내 가문에, 내 지위에 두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에게 내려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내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coughs> 여러분은 낭망하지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오늘 하나님 안에서 그 뜻을 발견하고자, 그 위로를 받고자, 그 복을 발견하고자 기도하시고 교회 안에서 믿음 지키시고 하나님 안에서 신실하게 사시고 믿음을 떠나지 말고 성도로서 서로 교제하며 지내십시오. 이게 에베소서를 쓴 목적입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의 무기는 무엇이냐? 이 세상 어려울 때, 이 세상 힘들 때 우리의 무기는 무엇이냐? 하나님 뜻이 있구나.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 나를 지키고 있구나. 이게 우리의 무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영적인 복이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함께 찬양하고 오늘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 뜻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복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찬양해 주시죠. 제가 할게요. 찬양하면은. 네, 찬양해 주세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주님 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어려운 순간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 항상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누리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다 같이 오늘 말씀 생각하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성도들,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버지여 이곳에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내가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있어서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고단하며 때로는 지치며 때로는 힘들고 핍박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 절망 속에 있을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예수의 뜻을 따라 예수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인 된 우리 교회의 성도들, 주님 안에서 하나님 복을 누리는 우리 교회의 성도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며 주의 자비로우심으로 주의 도우심으로 주의 축복으로 주의 평강으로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게 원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충만하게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을 발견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 발을 이 땅에 딛고 있는지라 때로는 어려움도 있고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곤고함도 있습니다. 궁핍함도 있습니다. 괴로움도 있고 질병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소망 주시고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이 우리 안에 내려지는 은혜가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과 그 은혜를 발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일헌금 드렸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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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계좌를 통해서 11조 헌금, 선교헌금, 주일헌금 하신 성도님도 계십니다. 우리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수고하고 애써 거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그 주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걱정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 안에 승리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 살아가면서 하나님 은혜 안에 있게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 복이 있어서 넉넉하게 도와주시고 베풀며 나누며 주님 하나님의 또 사명자로 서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오는 시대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49장 1절 부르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기 원하는 모든 성도의 삶 가운데 때로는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궁핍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는 모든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하늘의 복이, 주님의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